지난해 8월 8일 국민권익위원회 부패방지국장 김 모 씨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. 김건희 여사 명품백 수수 사건의 실무 책임자였습니다. 오늘 한겨레신문이 유족으로부터 제공받은 메시지라며 고인의 유언을 공개했습니다. 한겨레가 공개한 메시지를 보면 김 전 국장은 권익위가 법 위반이 없다며 이 사건을 종결 처리한 후 법 문언도 중요하지만 상식에 어긋나지 않는 처리도 중요하다, 반부패 법률의 정치적 악용은 그만두어야 한다 등의 글을 카카오톡 나와의 채팅에 남겼습니다. 김 전 국장은 숨지기 9일 전부터 자신이 남기는 글입니다라는 제목의 글을 카카오톡 대화방에 쓰기 시작했습니다. 권익위 전원위원회가 김 여사 명품 가방 수수 사건에 대해 법률 위반 사항이 없다며 종결 처리한 지 50일이 지난 날부터입니다. 김 전 국장은 기계적 평등이 아니라 가진 자와 권력자에겐 더 엄격하고 약자에겐 좀 더 인간적인 모습을 보이는 법률의 적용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라는 메시지도 남겼습니다. 숨지기 하루 전에는 가방건과 관련된 여파가 너무 크네요. 제 잘못은 목숨으로 치르려 합니다. 왜 제가 이런 상황까지 왔는지 아직도 이해가 안 됩니다. 라고 적었습니다. 김 국장은 지난해 3월부터 김 여사 가방 의혹 외에도 이재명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헬기 이송 특혜 의혹, 류희림 방송통신심의위원장 민원 청부 의혹 등을 조사했는데 상부와의 갈등으로 주변에 심한 정신적 고통을 호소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